Life is a
퇴임을 축하합니다.
나 왜 감정이 많았어? 진짜야? 아닐 것 같은데?
벌써 지금 37년이라는 세월이 엊그저께 들어온 것 같아요. 벌써 흘렀어요. 그래서 자기가 들어와서 나 같은 경우는 뭐 진급에 상관없이 내 성격이 굉장히 좀 가만히 안 있어요. 우리 영주주의 성격하고 비슷해요. 가만히 안 있어요. 순찰차 타면 거의 1시간 반은 돌아다녔습니다. 뭔가를 잡으려고 해보려고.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자기가 맡은 바에 최선을 다하고 열정적으로 해야 돼. 그래서 나는 내 아들한테 자기가 맡은 일에 대통령이 되려면 최선을 다하고 열정적으로 해라. 그리고 상사, 부하 볼 때마다 안치하고 인사해라. 인사. 그래서 항상 열심히 자기 맡은 바 일에 집중해서 전념하면 이렇게 무사히 퇴직한 날까지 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주변에서도 항상 좋은 사람 밑에는 좋은 사람만 있어요. 제가 동천으로 와서 처음에는 아, 이게 동천으로 그냥 집 가까운 근무를 보내는데 아, 웬걸. 이교섭 소장님도 굉장히 좋으신데 너무 좋으면 그 다음에는 핍박을 하는 그 군주가 온다고. 근데 딱 우리 모성대 우리 소장님 오신다 소리 듣고 야, 이거 동천이 내가 오길 참 잘했다. 결론은 좋은 사람, 좋은 생각을 하면 항상 옆에 좋은 일만 있다. 여러분들 항상 남은 시간 그냥 헛되이 보내지 마시고 최선을 다해서 뭔가 목적의식 갖고 한다면 좋은 결과물이 이루어질 것 같아요. 여러분들 건강하십시오.
뭐 해야지.
자, 우리 3팀 그리고 영주 동기는 또 우리 고향 후배라.
고향 동기라.
너무 사랑합니다. 자, 3팀을 위하여!
위하여!
짧고 긴 거 해라.
아, 그게 나. 자.
먼저 잘 들어.
야, 말을 크게 막 벌리지 말고.
잘 들어.
저는 짧게 해보겠습니다. 팀장님이 저한테 항상 강조하신 말씀입니다. 처음과 끝이 같은 사람이라고. 그래서 그 말씀 이제 팀장이 끝나셨지만 그 처음을 제가 이어받아서 이제 팀장님의 마지막 막내가 제 첫 팀장님께 이렇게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동안 고생하셨습니다.
그래, 고맙다.
그래.
너 인터넷 보고 찾으면 챗 GPT 찾아.
<laughs>
프리스타일.
셰프님 기다렸습니다.
요건데 참돔을 쬐까는 놈 잡아갖고 별로 먹을 것이 없어. 아, 고기 안 드셨어?
고기 먹었는데도 회 기다리고 있었어요.
네? 요 한번 요 이제
Moment in space when the dream is gone, it's a lonelier place. I kiss the morning goodbye, but down inside, you know we never know why. The road is narrow and long when eyes meet eyes and the feeling is strong. I turn away from the wall, I stumble and fall, but I give you it all. I am a
자, 읽겠습니다. 경찰관으로서 수많은 바람을 가르며 달려온 당신의 발자취는 경찰 발전에 큰 힘이 되어 왔습니다. 명예로운 정년퇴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앞으로 펼쳐진 새로운 여정에도 힘찬 페달링으로 더욱 멀리 나아가시길 기원합니다. 25년 12월 31일 동천파출소 3팀 일동.
자, 꽃다발 증정식이 있겠습니다.
꽃다발 이렇게 하고 사진 찍어야 되니까.
케이크 불 좀 붙여주세요.
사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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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
네, 마지막 퇴임하시는 기념으로 소원을 하나 빌고 후 불어주세요.
소감 말씀하세요. 소감.
짧게. 여러분, 관열이가 짧게 하랍니다. 그러면 가장 대중적이고 깊은 말, 우리 삼촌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김창호, 김창호.
woman in love, and I do anything to get you into my world.